대구에서 열린 손빈아 콘서트가 그야말로 전례 없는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원래 예정되어 있던 관객 규모는 평소와 크게 다르지 않았지만 공연 당일 현장은 완전히 다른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인파가 몰려들기 시작한 건 공연 시작 2시간 전부터였습니다. 대구 지역 팬들은 물론 부산, 울산, 경주, 창원 등 인근 도시에서까지 팬들이 몰려오면서 도로가 막히고 인근 상가 앞까지 줄이 이어졌습니다. 현장 스태프는 처음엔 단순한 팬 증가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갈수록 상황은 점점 커졌고 결국 경찰까지 출동하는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경찰의 출동 이유는 단순한 소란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관객 수가 예상치를 6배 이상 넘어가면서 안전관리가 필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주최 측 관계자는 이 정도 규모는 생각도 못했다. 심각한 안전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 경찰과 협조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공연장이 실내가 아닌 야외 구역 일부를 포함해 운영되면서 인파 분산이 필요했고 급하게 임시 동선까지 확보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상황의 중심에 있던 손빈아의 대응 방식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아티스트라면 당황하거나 일정 조정을 요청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손빈아는 오히려 팬들을 향해 먼저 스태프에게 음료수와 간식을 요청했습니다. 팬들이 더 오래 대기하고 더 좁은 공간에서 더 힘든 환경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밝혀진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공연 시작 전날 손빈아가 개인 돈, 즉 사비로 준비한 선물이 무려 트럭 한 대 분량이었다는 점입니다. 팬 상품이 아니라 공연과 상관없는 실사용 가능한 물품이었습니다. 즉, 팬을 위한 보여주기식 이벤트가 아니라 실제 소비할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물건들이었습니다. 나중에 한 팬이 SNS에 올린 사진에서 내용물이 일부 공개되었는데 그 안에는 생활용품, 베이커리, 디저트, 사계절, 사용 가능한 목도리 및 담요류, 그리고 소형 전자제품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공연 장소는 더욱 감동 분위기에 휩싸였습니다. 한 40대 팬은 대부분의 가수는 팬들에게 선물을 받는데 손빈아는 반대로 우리에게 선물을 줬다며 눈물을 보였고, 또 다른 20대 팬은 콘서트가 아니라 가족 모임에 온 기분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반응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팬덤 문화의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공연이 시작되자 열기는 더욱 치솟았습니다. 관객이 너무 많아 멀리서 무대를 화면으로 보는 팬도 있었지만 분위기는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멀리서도 노래를 따라 부르는 팬들의 목소리가 공연장 외부까지 퍼졌습니다.
이 장면이 지역 커뮤니티와 영상 플랫폼에서 공유되면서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댓글 반응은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대구가 아니라 축제가 열렸다. 하지만 진짜 감동의 순간은 공연 중후반에 찾아왔습니다. 손빈아는 무대 위에서 잠시 말을 멈추고 객석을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의 응원을 당연하게 생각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야 제가 존재하는 거지, 제가 있어야 여러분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이 발언을 듣는 순간 일부 팬들의 얼굴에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곡은 그 노래였습니다. 팬들이 가장 사랑하고 팬덤의 상징처럼 여겨지는 발라드곡. 곡이 시작되자 곳곳에서 손수건과 티슈가 나오기 시작했고, 무대가 끝날 때쯤 관객석은 말 그대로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스태프의 말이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요즘 콘서트는 사진 찍고 SNS 올리는 게 문화인데 이 공연에서는 조용히 울고 노래 듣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 이는 콘서트의 성격이 소비형 콘텐츠가 아니라 감정 경험형 콘텐츠로 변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관객이 찍기보다 느끼는 공연 기록보다 기억이 중심이 되는 공연. 그게 바로 이번 대구 공연이 가진 힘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나고도 감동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의 장면이 더 큰 위로와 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공연이 종료되자 대부분의 팬들은 단순히 퇴장하지 않고 손빈아가 다시 등장할지를 기다리기 시작했습니다. 공연장 바깥에서도 팬들끼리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고, 일부는 공연 후기 영상을 촬영하며 감정을 기록했습니다. 경찰과 스태프는 안전 문제로 팬들을 빠르게 이동시키려 했지만 관객들의 분위기는 차분하고 질서 있었습니다. 혼란이나 사고 없이 행사가 끝났다는 점은 관계자들에게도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곧 이어 또 한 번의 서프라이즈가 공개됩니다. 공연장 측 출입구 옆에 스태프와 함께 나타난 사람은 바로 손빈아 본인이었습니다. 공연 후 체력적으로나 목 관리 측면에서 아티스트가 바로 현장에 나오는 것은 드문 일입니다. 그러나 그는 팬들을 향해 멀리서 오신 분들한테 인사 못 드리면 제가 잠을 못 잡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팬들 사이에서는 또 한 번의 울음이 터졌습니다. 어떤 팬은 요즘 가수 중에 이렇게 하는 사람 있나요? 라며 감탄했고, 다른 팬은 진짜 진심이라는 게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또 하나의 감동적 장면이 펼쳐집니다. 팬들 사이에서 손편지를 건네는 사람들이 하나둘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 편지들에는 각자의 사연이 담겨 있었습니다.
건강 문제로 힘든 시기를 음악으로 버틴 사람, 가족 문제를 이 노래로 견뎌낸 사람, 외로운 도시 생활 속에서 위로를 찾은 사람, 그리고 단순히 좋아서 좋아하는 사람까지. 편지마다 결이 다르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당신의 노래는 단순히 음악이 아니라 삶의 일부가 되었다. 이 편지들을 건네받은 손빈아는 모든 편지를 직접 손에 들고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스태프가 대신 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팬을 대하는 태도가 고객이 아니라 동행자에 가까웠습니다. 이 지점에서 전문가들의 분석도 등장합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최근 손빈아 성공의 이유를 단순히 곡의 인기나 외형적인 성공이 아니라 팬덤의 구조적 특성에서 찾고 있습니다. 손빈아 팬덤은 다른 음악 장르 팬층과 다르게 소비 중심이 아니라 체류 중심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즉, 팬들이 오래 머무르고 깊게 몰입하게 만드는 구조입니다. 이는 유튜브, SNS, 콘서트 팬카페로 이어지는 순환형 플랫폼 구조 덕분이기도 합니다. 팬들은 소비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반응하고, 함께 해석하고, 함께 기억합니다. 이를 감정 커뮤니티형 팬덤이라고 전문가들은 부릅니다. 음악 산업에서는 드물지만 매우 강력한 형태입니다. 이제 다시 공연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공연이 끝난 후 온라인 반응은 폭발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트위터, 인스타그램, 유튜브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후기가 올라왔고 그중 일부는 하루 만에 수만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팬카페에서는 실황 사진과 영상이 이어졌고 그중 가장 많이 공유된 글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이건 콘서트가 아니라 위로였다. 이 문장은 다른 플랫폼으로 전파되며 손빈아 공연의 정체성을 정확하게 요약하는 표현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공연 후 며칠 뒤 대구 지역 관광청 관계자가 연락을 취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의 이동으로 지역 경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보고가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일부 카페와 음식점에서 손빈아 콘서트 특수라는 표현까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손빈아 본인은 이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팬카페에 남긴 장문의 글에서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사람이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음악은 그 과정에서 도구일 뿐입니다. 이 문장에서 손빈아 음악의 방향성과 정체성이 드러납니다. 그는 음악을 성과가 아니라 관계로 정의합니다. 이 방식은 상업적 측면에서는 효율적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팬덤 성장에서는 매우 강력합니다. 결국 음악 시장에서 가장 희귀한 것은 기술이 아니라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에필로그. 팬카페를 중심으로 다음 공연을 준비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대구 공연 이후 서울, 부산, 광주, 전주, 제주까지 투어 요청 게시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직접 공연장을 조사해 자료를 공유하는 수준까지 발전했습니다. 이는 콘텐츠 소비가 아니라 팬덤의 행동력이 시작된 지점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지점을 매우 주목하고 있습니다. 팬덤이 움직이면 산업이 움직인다. 대구 공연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향후 흐름을 예고하는 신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악 산업 내에서 팬덤 중심축이 변할 때 가장 먼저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이런 형태이기 때문입니다.